무슨 학자 핑코가 행복해하는데. 아무튼 리모컨 전화해보면 돼요. 그 리모컨 전화번호 있는 거 모르세요 여러분? 이거 모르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영상 한번 올려야겠네. 리모컨에 전화번호 다 있어요. 이거 헤르츠가 있어가지고 리모컨에 전화하면 전화가 돼요. 모르는구나. 진짜 몰라요? 진짜 몰랐어요? 리모컨마다 전화번호 있어. 그 배터리 열면은 밑에 쓰여 있어요. 진짜라니까? 거기 전화하면은 리모컨에서 진동 울려요. 어, 리모컨 배터리 빼봐봐. 그 밑에 있어 전화번호. 왜 이거 몰라? 아, 요즘 스마트폰에 그 기능 다 있어요. 이거 기능이 꽤 오래됐는데? 그 특정 번호 누르면은 엔에프씨로 잡아요. 이거 알지? 그 엔에프씨가 그 적외선이랑 그게 돼가지고 적외선이 잡혀요. 그래서 그걸로 나와. 이거 왜 몰라? 그 배터리 이렇게 밑 빼면은 거기 숫자 거의 아니면은 그냥 뒤에 쓰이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일단 먼저 리모컨을 알아야지. 어. 아니야, 리모컨 다 돼요 원래. 옛날부터 됐다니까. 엔에프씨가 그래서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러면 너네 엔에프씨 쓰는 일, 니네 엔에프씨 여기 있잖아. 여기도 있죠. 아이폰에도 있고 갤럭시도 있지. 니네 이거 그럼 언제 써? 엔에프씨? 엔에프씨 언제 써요 니네? 한 번도 안 썼잖아. 어. 리모컨이 없어 집에. 진짜라니까? 엔에프씨로 하는 거야. 어, 교통카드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적외선이랑 통신이 돼요. 왜 이렇게 사람 말을 맨날 못 믿냐? 이거 유튜브 검색해봐봐. 어, 다 나와. 어, 니네 모르는구나. 리모컨 찾는 꿀팁. 하긴 리모컨 찾는 꿀팁을 누가 검색하겠어. 요즘 리모컨 다 돼요. 어, 좀 뭐 한 뭐 십 년 전 이런 건 모르겠는데 최근 리모컨 다 됩니다. 앱 있어, 리모컨 찾기 앱. 진짜로. 그래서 내가 번호 모르면 그 앱 쓰면은 거의 다 이거 다 싸가지고 헤르츠로 다 싸가지고 잡을걸? 응. 참 모르네. 뭐 기가진 리모컨은 그렇게 찾는지 모르겠는데 일반 리모컨도 기가진이랑 같은 방식이겠죠. 다 찾아줘요. 요즘 새 요즘 리모컨을 뭐 블루투스 되는 애들도 얼마나 많은데, 어, 리모컨에 전화되는 거 몰라요? 요즘은? 그걸 또 믿고 또, 그 또 리모컨 찾고 앉은 사람들 진짜 웃긴다. <laughs> 또 리모컨 막 찾고 있어. 막 배터리 열어보고 있어. 막 어. <laughs> 방송 그거 막 그런 앱 있나 인터넷 검색하고 있냐? 아이고 진짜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말처럼 들어주는 건데 당연히 구라지. 이걸 또 믿었다 믿었어. 아이고. <laughs>